돌아온 대리깡데이! 요즘 다들 공부하느라 바쁘지? 잠깐 쉬면서 레전드 대리깡 볼 사람? 너! 당첨! 자, 가보자. 오늘 목표는 로스 육십칠 뽑기. 가능하려나? 여태까지 딱 한 번 뽑았었거든? 오케이, 시크릿. 시작이 좋은데? 이러다 로스 육십칠도 뽑아버리는 거 아니야? 응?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? 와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. 오케이, 시청자도 만족. 이어서 admin 블럭 까볼게. 근데 admin 블럭은 진짜 내 똥손 구간이거든? 제발 축구공 나오지 마. 어? 와, 오늘 운 뭐지 진짜? 와, 로스 육십칠 뽑고 바로 또 육십칠이 나왔다고? 이어서 다음 거도 바로 가보자. 거북이, 또 거북이. 아, 이제 운 다 끝났나? 에? 와, 로스 육십칠이 또? 오늘 대리깡 진짜 레전드다. 와, 자, 이제 마지막. 여기서는 뭐 나오려나? 응? 에? 주작 아니야? 진짜 나도 안 믿겨. <laughs> 와, 이날 진짜 운이 좋았던 건지 로스콤비까지 뽑으면서 마무리. 역시 대리깡은 대고백. 레전드라 생각하는 사람 구독, 좋아요.
가자!